자, 반갑습니다. 어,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 정보와 그 다음에 교통의 발달로 일어나는 사회 변화, 그에 따른 문제점, 그에 따른 해결 방안까지 봤었습니다. 그죠? 자, 오늘부터는 뭐 볼 거냐면요. 내가 사는 지역의 공간 변화입니다. 말 그대로 내가 사는 지역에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는지 파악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지역과 지역성 먼저 알아볼게요. 지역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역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지리적 특성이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지표상의 공간 범위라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거를 동지지역이라고 해요. 동지지역. 특정한 지리적 현상이 동일하게 나타나는 공간 범위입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옆에 여기 예시 볼까요? 기후지역, 농업지역, 문화권 뭐 이런 게 있는데, 기후지역은 어떤 기, 어떤 지역일까요? 네. 같은 기후가 묶인 지역을 우리가 기후지역이라고 하겠죠. 그죠? 자, 두 번째 볼게요. 농업지역입니다. 농업지역은 어떤 산업이 주가 되는 지역일까요? 당연히 농업이 주요 산업이 되는 지역을 우리가 농업지역이라고 하겠죠. 자, 마지막 문화권은 우리 같은 문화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과 달리 젓가락 문화권, 예시로 젓가락 문화권 이런 거를 예로 들 수 있겠죠. 그죠? 이런 걸 동지지역이라고 하고요. 자, 두 번째, 경관상 유사하거나 기능적으로 서로 밀접하게 관련된 장소들의 모임입니다. 자, 여기 보면 중심지와 그 기능이 영향을 미치는 배후지가 기능적으로 결합한 공간 범위죠. 여기 또 예시 볼게요. 상권. 여러분 상권은 어떤 게 모여있는 지역이에요? 당연히 가게들이 모여있는 지역이겠죠. 어, 상점들. 그 다음에 통학권은 뭡니까? 우리가 통학이 가능한 통학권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통근권도 마찬가지 우리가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을 통근권이라고 했었다. 그래서 경관상 유사하거나 기능적으로 서로 밀접하게 관련된 장소들의 모임도 우리가 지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역성 볼게요. 자연환경과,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의 상호작용으로 형성된 지역의 고유한 특성입니다. 지역마다 다 지역성이 다 달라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고유한 특성, 우리 사투리 생각하면 되죠. 우리가 경남도 사투리가 있고 경북도 사투리가 있고 저기 다른 지역도 사투리가 있듯이 이렇게 지역별로 고, 고유한 특성은 우리가 지역성이라고 합니다. 자, 지역의 변화 요인 먼저 볼게요. 자, 지역의 변화 요인은 뭐 있을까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산업화 도시화도 있고요. 우리 교통통신의 발달도 지역의 변화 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보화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자, 변화 과정은요. 자연적 인문적 요인에 따라 성장하거나 쇠퇴하는 과정도 있고요. 그리고 주요 기능 변화를 포함한 공간 변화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요 기능에 뭐 대표적으로 네 가지 있었죠. 산업, 우리 주거, 업무, 그 다음에 상업, 뭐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변하면서 공간 변화도 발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지역조사 과정 볼 거예요. 자, 지역조사의 의미는 뭐냐면요. 말 그대로 지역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활동입니다. 이걸 왜 해야 하냐면은 우리가 지역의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해야 하죠. 우리가 요거 지역의 특성 위에 배웠던 지역성입니다.
지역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해야겠죠. 그죠? 어. 자, 그리고 지역에서 발생하는 각종 지역 문제의 원인 파악하고 그 다음에 해결 방안 모색까지 요렇기 때문에 지역조사가 필요합니다. 자, 지역조사의 과정 볼 건데 지역조사의 과정은 요 밑에 그래프 보면서 같이 설명해 줄게요. 그림 보면서. 자, 첫 번째 조사 주제하고 지역을 선정해야 합니다. 당연히 조사 목적을 선정해야겠죠. 왜? 이유가 필요할 거고요. 그에 맞는 주제와 지역을 선정해야겠죠. 어떤 지역을 조사할 건지 지역도 선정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조사 목적 선정하고 지역까지 선정했으면 이제 지역 정보 수집해야겠죠. 우리가 실내 조사가 있고 야외 조사가 있는데요. 실내 조사는 말 그대로 이런 지도나 문헌, 항공사진, 우리가 자료죠. 그죠? 자료를 통해 지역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야외 조사도 준비해야 돼요. 뭐 일정이라든가 계획도 세워야겠죠. 자, 이제 일정이라든가 이런 계획을 세웠으면 이제 야외 조사로 들어갑니다. 야외 조사는 뭐냐? 조사 지역을 직접 방문해요. 관측하고 실측하고 면담하고 설문조사. 여기 면담하고 실문조사, 설문조사가 주가 되겠죠. 그죠? 음. 자, 이렇게 조사까지 마쳤으면 이제 정보를 분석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보 수집 과정에서 얻은 정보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어, 요렇게 통계 지도나 그래프, 표 등 자료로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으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보고서를 작성해야겠죠. 이제 요게 결과 단계겠죠. 그죠? 결과. 자, 조사 목적과 방법, 분석 자료, 결론이 명확하게 드러나도록 체계적으로 작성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밑에 보면은 요렇게 요 과정을 거친다라고 우리가 그림으로 이해하면 편할 것 같아요. 우리가 밑에는 안 배웠지만 토의 과정이 있죠. 토의 과정. 음, 토의 과정은 말 그대로 자료를 수집을 했으면 이제 요렇게 넘어와서 조원들끼리 토의하고 자료를 정리하는 거 있죠. 그 과정을 우리가 토의 과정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공간 변화에 따른 문제점과 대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시 공간이 변화하면서 따라, 따라오는 문제점들이에요. 자, 문제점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가 도시화로 통해서 인구 과밀화가 발생해요. 자, 여러분 당연히 인구 과밀화가 발생하면 각종 기반시설들이 부족해지겠죠. 그죠? 뭐 교통시설도 그렇고 공간시설, 유통공급시설, 뭐 하다못해 공공문화체육시설도 부족해질 겁니다. 자, 요런 문제점이 있고요. 두 번째, 도시 내 노후화된 공간이 증가합니다. 여러분, 노후화된 공간이면은 우리 앞에서 배웠던 뭐 달동네라든가 슬럼 요런 것들이 있겠죠. 요런 공간들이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요렇게 되면 당연히 주민들의 삶의 질은 저하되겠죠. 그죠? 자, 해결 방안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도시 기반 시설을 확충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지자체들이 많이 노력하고 있죠. 도시 기반 시설을 확충하기 위해서 지자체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도시 재개발 사업을 통한 주거 환경을 개선시켜 줘야 돼요. 도시 재개발 사업, 뭐 노후화된 시설을 없애고요.
노후화된 시설을 이제 현대화된 시설로 바꾸는 과정이겠죠. 현대화 시설로. 음, 요런 과정이 해결 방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점 볼게요. 중소도시 공간 변화에 따른 문제점과 해결 방안입니다. 자, 여러분 일자리나 문화시설들이 전부 이동하는 거, 요게 인구과밀화 현상이었죠. 도시화 현상이었는데 요런 현상들이 발생하면서 대도시로 의존도가 높아져요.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의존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합니까? 자, 대도시로 지속적으로 인구가 유출되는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해결 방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역 특성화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요. 지역이 특화되어 있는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지역 특화 사업. 뭐 대표적으로 특산물도 있고요. 뭐 아니면은 지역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도 있겠죠. 여기 특산물이 개발되면 당연히 지역 경쟁력, 지역 경쟁력도 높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지역 특성화 사업을 추진해야 합니다. 해결 방안에 두 번째, 각종 서비스 질 개선을 통한 질 높은 정주환경 제공해야 하고요. 산업단지 유치를 통해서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역이 스스로 해결하는 걸 우리가 자족기능이라고 해요. 타 지역에 의존하지 않는 다양한 경제기능, 자족기능을 확대시키는 게 해결 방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에. 자, 그 다음에 촌락의 공간 변화에 따른 문제점 볼게요. 우리가 촌락의 지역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시와 가까운 촌락들은 도시화가 자동적으로 진행돼요. 이유는 도시랑 밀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도시화의 진행으로 전통적인 가치관이나 전통 문화가 소멸됩니다. 어, 자, 그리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공동체 의식도 약화가 되겠죠. 그죠? 자, 요거는 도시와 가까운 촌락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이었고, 도시와 멀리 떨어진 촌락의 문제점 볼게요. 인구가 감소합니다. 인구가 전부 어디로 갑니까? 도시로 이동하죠. 그렇기 때문에 인구가 감소하는데, 이렇게 도시로 이동한 인구 감소로 인해서 노동력이 부족해지고요. 두 번째, 성비 불균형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분, 특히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여성들이 전부 어디로 이동합니까? 도시로 이동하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남녀 성비 불균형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자, 유휴 경작지가 증가하는데, 여러분 유휴 경작지는 뭐냐면은 경작을 하지 않는 땅이에요. 경작을 하지 않는 땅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뭘까요? 자, 당연히 인구 감소로 인해서 농사, 경작을 할 인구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경작을 지-, 하지 않는 땅인 유휴 경작지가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 볼게요. 생활 여건의 약화로 인한 인구 유출 및 지역 경제가 침체돼요. 여러분, 당연히 인구가 도시로 많이 이동하면은 지역 경제는 자연스럽게 침체하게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지역 경제 침체의 원인은 뭡니까? 인구 유출입니다.
자, 그러면 요것들에 대한 해결 방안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첫 번째, 도시와의 생활환경을 격차, 격차를 완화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특히 여기 교육, 의료, 문화시설 이렇게 있지만 특히 의료, 어, 의료시설 확충을 통해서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지방에서 뭐 병이 걸리거나 아니면 수술이 필요할 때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어디로 가서 합니까? 보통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이동해가지고 어, 의료 혜택을 받죠. 그죠? 어, 요런 문제점을 해결, 해결하기 위해서 특히 의료시설 확충을 통해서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게 해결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우리가 대표적인 지리적 표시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 다 들어봤을 건데 뭐 보성녹차, 의성마늘, 순창고추장 전부 다 어떤 지역이 나오죠. 특정, 특정 지역이. 이렇게 지역의 어떤 어, 특산품들을 지역, 지리적으로 표시제를 통해서 지역 자체를 브랜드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특정 지역을 말하면은 특정, 어, 특정 음식이라든가 특정 문화시설이 떠오르죠. 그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러분 춘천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닭갈비가 생각나죠. 이런 식으로 지역을 브랜드화 시켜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인터넷을 통한 농산물 직거래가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 요즘에는 이런 농산물들도 전부 우리 앞에서 배웠던 직접 거래보다 어떤 거래가 많을까요? 당연히 간접 거래가 더 많겠죠. 이런 간접 거래를 우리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농산물 직거래가 어, 도입이 돼야 한다라는 게 해결 방안이고요. 마지막으로 지역축제 등 사업이 추진돼야 돼요. 여러분 지역축제라면은 어떤 이점이 있습니까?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겠죠. 이렇듯 지역경제 활성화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지역축제 또한 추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이렇게 어, 지역조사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어, 도시화나 산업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공간 변화에 따른 문제점과 해결 방안까지 봤었습니다. 자, 간략하게 봤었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음 단원으로 넘어갈 거예요. 다음 단원에서 우리가 인권, 어, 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듣는다고 고생하셨고요. 어, 푹 쉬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